살림 필수템, 빨래 고민 해결, 키높이 빨래판, 집게, 건조대 리뷰를 만나보세요. 더욱 편리하고 효율적인 빨래를 위한 꿀템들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크린메이트 스마트 키높이 빨래판으로 더욱 편리하게 빨래하세요. 쾌적한 빨래를 도와주는 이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튼튼한 스텐 소재 빨래 집게로 빨래 걱정 끝. 중형 사이즈 5개가 12% 할인된 4,400원에 녹슬지 않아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인테리어 효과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70% 할인. 유콘 다용도 빨래 집게 건조대 3개 11,990원에 득템하세요. 양말, 속옷 건조에 딱. 간편하고 튼튼한 18클립으로 빨래 걱정 끝. 옐로우 컬러로 산뜻함까지 더했어요. 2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심플 빨래판. 아이보리, 그레이, 블루그레이 세가지 색상으로 깔끔하게 빨래하세요. 6,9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리벤스 뉴스윙 3단 빨래 바구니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7% 할인된 24,800원의 놀라운 수납력과 편리함을 경험하세요.